짜란! 안녕, 안녕, 안녕. 사랑하는 예꾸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네. 한 주간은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냈을까요? 음, 밥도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랬구나. 잠도 꼭 잘 잤어요? 오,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많이 웃으면서 지냈어요? 오, 우리 하나님께서 월화수목금토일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곁에서 꼭 지켜보아여 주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이만큼 사랑하니까 우리 친구들의 곁에 꼭 계셨을 거예요. 자, 오늘은 무슨 날? 그렇지, 바로 주일! 하나님 만나는 날, 하나님 예배하며 만나는 날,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맛있는 말씀 먹는 날. 준비됐죠? 누구랑 같이 갈까요? 전도사님하고 같이 예꼬 나라에 가서 함께 우리 하나님 만나러 가요. 다 같이 저기다 저기다 가자. 출발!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자, 준비됐죠? 예꼬 친구들 다 이 앞으로 오세요. 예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다다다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예수 나라 꼬마 tongue 예꼬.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프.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여기 모였어요. 이곳에서 우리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 모아 예배합니다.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옆에 우리 하나님 함께 계신데요. 넓고 따뜻한 품으로 우리 친구들 푹 안아주실 거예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합니다. 아멘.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얼마나 예뻐하실까요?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이번에 우리 또 입술의 고백으로, 우리의 마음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 더 기쁘게 해드려 볼까요? 준비. 하나, 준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은 또 말씀을 먹으러 갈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전에 먼저 준비 운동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눈은 바짝! 마음은 활짝! 귀는 쫑긋! 다 같이 하나님 말씀송 부르면서 말씀 먹으러 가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어떡할까? 두 눈 반짝! <laughs> 마음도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꼬물꼬물 꼬물꼬물 손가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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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길까요? 숨길까요? 어디 숨길까요? 그렇지! 토실토실 우리 친구들 엉덩이 뒤에 쏙 숨겼다. 오늘은 또 전도사님이 어디까지 날아갔다 올까요? 저 구름 뒤에까지 날아갔다 올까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은 점점점 이제 힘도 세져가지고요. 전도사님 이야 하면은 전도사님 푹 날아갈 거예요. 괜찮아요. 전도사님 다시 올게요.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준비됐죠? 다 같이 손, 가락, 성경, 나와, 라, 야! 아이고! 전도사님 금방 다시 왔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아무리 전도사님을 멀리 보내도 다시 올 수 있어요. 왜? 예꼬나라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네모네모에서 만나야 되거든요. 꼭 만나야 되거든요. 자, 오늘은 어떤 맛일까요? 자, 예쁜 귀 쫑긋 하면 엄마, 아빠 빨리 오셔서 우리 친구들 귓속에 넣어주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 고기 고기 고기. 와, 어떡해. 우리 친구들 이거 먹으면 말씀배가 든든 쑥쑥 자랄 것 같아요. 맛있는 고기 고기. 아우, 냄새. 자, 우리 맛있게 먹어볼까요? 준비.
음, 음, 음. 아, 전도사님도 말씀배가 이렇게 커졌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만큼. 오늘 하나님의 말씀 먹으면 그냥 힘이 불끈불끈 날 것 같아요. 그죠? 오늘도 하나님의 맛있는 말씀, 영양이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힘이 되는 말씀 함께 들어가 볼까요? 성경 속으로 하나, 둘, 셋, 슈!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가 빵긋빵긋 웃네요. 아기의 이름은 디모데, 디모데예요. 엄마가 디모데를 안고 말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은 널 사랑하신단다. 엄마가 우리 디모데에게 하나님 말씀 이야기 들려줄게. 코코 자자. 방글방글 디모데는 말씀으로 쑥쑥쑥 자랐어요.
할머니, 할머니, 디모데 하나님 말씀 듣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 이야기 해주세요.
아이고, 우리 디모데가 하나님 말씀 읽고 싶었었구나. 그대 그대 어디 보자.
오늘도 이 할머니가 우리 디모데한테 하나님 말씀 들려줄게요. 재밌어요, 재밌어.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재밌어요.
디모데는 말씀으로 쑥쑥쑥 자라갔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 디모데는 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디모데는 말씀 안에서 쑥쑥쑥 자라갔어요. 시간이 흐르고 흘러 짜잔! 디모데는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어우, 우리 디모데는 참 똑똑하면서도 친절해.
음, 나는 디모데가 참 좋더라. 디모데, 이것 좀 먹어봐요.
사람들은 모두 모두 디모데를 좋아했어요. 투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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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벅. 어느 날 바울이 디모데를 찾아왔어요. 디모데, 호호호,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바울 선생님. 저 하나님의 말씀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디모데와 바울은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디모데와 바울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열심히 가르쳐 주었어요. 꼬꼬마 아기 때부터 우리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랐어요. 디모데는 키가 크고 몸이 크고 생각이 자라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기를 열심히 했대요. 바로 그러한 디모데의 어른이 되어 멋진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콩, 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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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등과 같아요. 파란불일 땐 가세요. 빨간불일 땐 안 돼요. 가르쳐주는 신호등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 하지 말아야 되는 일 다 알려주시는 신호등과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또 어떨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 넘어지지 않게 또 손잡아 같이 가는 것처럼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열심히 듣고 읽고 마음에 담으면 우리 친구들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손을 꽉 붙잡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넘어지지 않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다치지 않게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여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거예요. 어려서부터 우리 디모데처럼 우리 예꾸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여 듣고 마음에 담고 읽고 전하여지는 귀한 주의 자녀로, 주님의 제자로 자라나기를 전도사님 기도합니다. 예쁜 손 모아 기도손, 사랑하는 하나님, 꼬꼬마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쑥쑥쑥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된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예고 친구들, 어려서부터 우리 하나님 말씀 듣고 자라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복된 우리 예고 친구들, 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들려지게 해주시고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담겨있게 해주시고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깊이 새겨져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하는 귀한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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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고 친구들, 오늘도 예배 너무 잘 들었어. 선생님 박수 쳐야죠. 그죠? 어. 잘했다 잘했다 멋지다 다다다다다다 빠방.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나기를 전도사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기뻐하고 마음에 쏙 담고 자라나는 복된 주님의 아기들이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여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 주실 때에 맛있게 먹고 말씀배 가득 채우는 우리 예꼬 친구들 전도사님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기 약속. 한 주간도 엄마 아빠 말 잘 듣기로 약속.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언니, 오빠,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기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꼭 지켜주시고 다음 이 시간에도 슝 여기 <laughs> 네모 네모 영상 앞으로 모이세요. 사랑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